2019 굿뉴스코 페스티벌 전국 투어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광주에 이어 공연이 열리는 곳은 경남 창원입니다. 창원 KBS홀에서 열리는 굿뉴스코 페스티벌 IYF 경남 창원지부는 창원시청의 지원을 받아 무료로 5개 전광판에 굿뉴스코 페스티벌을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공연 전 굿뉴스코 단원들과 IYF 설립자 박옥수 목사가 만났습니다. 단원들은 투어에 함께하고 있는 박옥수 목사에게 감사의 의미를 담은 선물을 전달했고 이날의 추억을 기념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저녁 7시 창원 KBS홀에는 굿뉴스코 단원들의 가족들 그리고 이찬호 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시의원 등 많은 귀빈들이 참석해 공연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각 대륙의 특색을 한눈에 보여주는 의상과 소품, 각기 다른 에너지가 담긴 세계문화 공연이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아프리카 공연팀으로 무대에 오르는 아들의 모습을 보러 왔다는 한 관객. 하지만 막상 무대에서 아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아쉬움이 가득합니다.
아들이 제가 이제 너무 이 페스티벌 너무 좋아가지고 부산 공연을 한번 봤거든요. 그때는 우리 아들을 봤어요. 우리 아들 너무 잘하더라고. 근데 오늘 또 봐야 되는데 오늘 아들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 팀에 한 명이 이렇게 몸이 안 좋아서 오늘 공연을 못 선 거예요. 너무 아쉽지만 근데 다른 공연을 보면서 제가 너무너무 감동이 너무 밀려오더라고요. 특히 그 뮤지컬 보면서 그 미얀마 형제님들 나와서 노래하는 거 볼 때 너무 감동적이었고 우리 아들도 이렇게 해외봉사 갔다 오면서 굉장히 많이 밝아지고 너무너무 제가 이렇게 우리 아들 보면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진짜 이 페스티벌 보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너무 좋았어요. <laughs>
이번 굿뉴스코 페스티벌의 공연 중 관객들의 마음을 가장 크게 울리는 공연은 트루스토리와 뮤지컬입니다. 그중 뮤지컬 Shine the Light는 자신이 마약 중독에 빠지지 않을 거라고 믿었지만 결국은 마약 중독자가 되고만 미얀마 청년 로저의 이야기입니다. 다행히 IYF를 만나 마약 중독에서 벗어난 로저의 고통과 슬픔은 관객들에게 자기를 믿는 마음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줬습니다.
저희 집 사람이 미얀마 사람이에요. 예, 더 이제 그거는 이제 로저는 저희 집사람 친구 막내 동생이에요. 아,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뮤지컬, 그러니까 노래만 부르는 줄 알았는데 뮤지컬을 이렇게 보게 됐는데, 아, 이게 너무 마음에 이렇게 감동이 오게 되고, 정말 몰랐던 이제 사실을 또 알게 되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런 사실을 또 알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이 친구가 이런 행사를 통해서 또 변화 입은 걸 보게 돼서 너무 기뻤습니다.
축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무대에 오른 박옥수 목사 또한 자신을 믿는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마음과 이어지면 찾아오는 행복에 대해 전했습니다.
굿뉴스코의 어떤 공연을 보고 여러 가지 감동도 받았고 정말 이런 봉사단이 있구나 하는 것을 새삼 느꼈습니다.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하셔서 전 세계에 널리 좀 이렇게 홍보를 하셔서 화이팅 하십시오.
오늘 요 페스티벌을 통해 가지고 우리 청춘 또는 대학생들, 젊은이들을 새롭게 인식하는 그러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경험했던 많은 페스티벌 중에서 아마 오늘 2019 굿뉴스코 페스티벌은 아마 영원히 기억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1년간의 해외 봉사 활동을 회상하는 단원들의 합창과 함께 이번에도 아름답게 막을 내린 굿뉴스코 페스티벌 창원 공연. 다음 날인 26일에는 2회 공연으로 대구 시민들을 찾아갑니다. 굿뉴스티비 박보부입니다.